예, 안녕하세요. 대구 운암교회 모든 성도님 여러분, 후원해 주시는 영국의 난민들 섬기는 안세혁
문양선입니다.
네, 저는 난민센터에서 이 층에 한의사로서 난민들 무료 진료를 늘 하고 있고요. 아내는 여기 난민들 부엌에서 음식을 만들고 있습니다. 점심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. 예, 잠시 자리를 옮겨 제 이 층에 있는 예, 무료 한의원에 왔습니다. 여기서 난민들 하루에 저희 난민센터에 방문하는 난민들은 백오십 명입니다. 그리고 이들 대부분은 이슬람입니다. 여기 와서 이 사람들은 어, 힘든 삶을 살기에 마약과 술과 담배에 찌들어 있습니다. 여러분의 기도와 또 후원이 참으로 많은 도움이 되고 이들에게 또 몸과 마음을 치료하고 식사를 먹이면서 어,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정말 가르치시고 전파하시고 치유하시는 이런 종합적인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. 함께 늘 기도해 주시고요. 또 이런 세계의 어려운 사람들, 또 이런 기회를 통해 이슬람에게 복음이 전해지는 어, 이 사역들을 위해서 함께 손 모아 주십시오. 이상입니다.